크, 멋있다. 절경이다, 그지?
음, 진짜 맛있다. 보고 있어, 선우야 앞에 봐봐.
진짜 생각보다 크네.
봤어? 와.
삼백 미터 앞에 시속 오 킬로미터 신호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저 다리에도 지나가고 있어. 다리 위에 봐봐. 오. 오.
오백 미터 앞 구간 교차로에서 만 오천 열도 출구
아, 나 타고 싶어.
선우, 선우 세 살 때 가봤어.
그럼
엄마는 뱃속에 있었지.
삼백 미터 앞에 급커브 구간입니다.
아, 세상 이거구나.
어, 그거 아닌데?
응, 선우, 선우, 선우 세 살 때 가봤어.
세 살 그거 아닌데?
그럼 이거, 이거, 이거?
이거 아닌데? 어, 맞았어.
제, 제 배터리 좀 줘.
안 그래. 이거 잘못, 잘못, 어디인 거 아니야?
손 안 시려? 손.
엄마, 심하려웠어.
심하려 왔어?
응, 그때까지 타.
어. 어, 다시 하자.
엄마, 우리 멀리까지 갔다가 저기 봤다.
오, 오.
귀여워.
그냥 따라가.
먹어볼만해. 다 했으면. 아, 해봐.
이거 이불 안 덮어도 되겠는데? 왜?
오물오물.
나는
그렇지. 잘했어. 이렇게 놓, 놓고 가야지. 그지? 기다려. 자. 그렇지. 자. 기다려. 기다려. 그렇지. 기다려. 잘했어. 자, 이렇게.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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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작. 자. 아. 어? 그랬더라고. 그래서 내가 쓰레기 분리수거하면서, 아, 이건 뭐야? 이건, 이거 아니잖아. 된장찌개. 된장찌개 좀 했어야지.
식재료 이번엔 김치찌개로 마련해봤어.
알이 시려워 꽁꽁. 고들은 파란 대문.
똥꼬 때문에 똥꼬가 바람이야? 이렇게 방귀 끼면 엄마 이거 그, 그 어제 이거 기억나나? 이거 어제 오빠 만났었잖아.
응.
그때 그 숟가락이야.
응.
아주 아주 고무신 흙을 만들기 위해서. 네, 다 만들었다. 맞아, 여기 빌려줄게.
응, 고마워.
오빠 여기 두 개 침대야. 이거 해골 바가지랑 이거 침대야.
어.
자, 이제 의자로도 변신할 수 있어. 응. 나 벌, 이건 이거 핑크색은 내 거고 이거 회색은 네.
갈래 장원아?
응. 나 다 먹어야지 이거.
어, 다 먹고.
아빠, 나도 같이 가. 응, 응, 응.
이렇게 봐. 어? 오, 그럼. 뭐야?
뭔가 다 빼먹었나 봐.
아니야?
어디, 어디, 어디?
저거 사. 그리고 저거 무슨 꼬리, 몸통, 눈, 눈, 입.
음.
엄마.
에이, 빠져버려라!
오, 오, 오. 아, 진짜.
엄마, 아까 이거 하는 거야? 음.
음, 아, 음, 맛있네. 음. 봐봐, 이, 이 다리는 저거야.
음, 음,
그리고 그, 이건 새끼 우리 캠핑카.
음, 음,
그리고, 그리고 이건 산, 이거 나무, 바람, 그 다음에 구름, 햇님, 모래, 바다, 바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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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어,
오빠 아무도 필요한 다리고,
안 돼, 오빠. 너무 안 줬잖아.
음,
이거는 나무고 이것도 나무고, 여기는 그 다리고, 여기 그 이렇게 글씨 써져 있는 거, 그 영어 그거하고 여기 우산, 여기 그 나무로 돼 있는 거, 그 다음에 이건 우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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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여기 선글라스 써있고, 잠깐만 안 그린 게 있어.
어,
엄마, 아, 빨리 사고 줄게.
안 돼.
언니 내가 먼저 맞았어.
조금만이라.
음, 이게 뭐야? 됐다. 약간 다리, 저기 있는 이렇게 돼 있는 다리, 그
음,
응.
산, 산,
안 돼.
음,
약간 바다, 이거 그거
아직이야. 엄마, 언니는 하나 썼는데 오빠는
집.
음,
그 다음에 어, 이거는
음. 됐어, 이제? 설명 다 한 거야?
이거는 장군이, 이거는 엄마, 이거는 나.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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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왜, 나만 왜 있는지 알아?
왜?
오빠랑 선물 쉬하고 있어.
아, <laughs> 알겠어. 그니까 갑자기 갑자기 들어오는데 안녕. 어? <laughs> 진짜 너무 신기해.
사이가 좋네.
그니까.
근데 성인이 되면 사이 안 좋아질 수도 있어.
응. <laughs>
아, 근데 사방클럽 다 올라다니잖아.
응.
눈처럼 서린 거는데 도. 엄마, 내가 던진 거 있잖아, 요 색깔, 요 색깔.
건
엄마, 내가 던진 거 왜 안 타?
이제 탈 거야? 기다려.
나는 맛이 없어.
자.
오.
엄마, 이거, 엄마 이거 봐.
오, 맛있게 먹네.
아빠 차가.
오. 준우는 태우는 거야?
태워졌어. 음.
다 먹어버렸어? 헐. <laughs>
<laughs> 아, 웃기다.
자.
됐다.
어, 뜨거, 뜨거.
응, 됐어.
아, 일단
또 주라고?
우와. <laughs>
엄마, 물 좀. 엄마, 엄마의 요리는 최고.
응? 엄마가 만들었지만 엄마가 양념하진 않았어.
야. 내 얼굴 동상. 야, 이거 봐봐. 빨리 봐봐. No.
어, 엄청 높이 올라갔어. 엄청 높이 올라갔어. 와.
하긴 엄마가 고수가 맞다. 지금 유일하게 잡은 사람이다.
오, 잡혔다, 잡혔다, 잡혔다.
걔 잡혔다.
개다, 개다, 개, 개, 개. 어, 놓쳤지?
어.
떨어졌다.
그, 그 바위 사이에 저 조심해.
아니야, 거기 미끄러울 것 같아.
나는 여기 껌씨. 껌이지.
갑자기 코미디가 왜 나와?
네, 껌이지 피샤네요.
구분이 안 되지.
이제 다 되면 애기해야겠다.
이게 술방울이었지?
아니야.
아니야, 이게 술방울이야.
이봐.
오빠 먼저 입었잖아. 아빠는?
따서, 봐봐.
응?
이거를 이렇게 따서
벌린 다음에 상자로.
돌린 다음에 여기도 이렇게 해서 그
한번
이거 와인이야?
다음에 여기를 이렇게 넣어서
여기 위에서 보내겠습니다.
와인 포도주 같은 거 아니야? 포도주? 포도주 아니야? 포도주? 포도주 같은 거 아니야?
음, 맞아. 와인 포도주야.
먹고 싶다. 포도, 포도, 포도 음료수 먹고 싶다.
아빠, 그, 오빠 근데 저거 소리야.
맞아.
아, 술이야?
음.
나 포도주 먹, 포도, 포도 먹.
아, 오빠, 아빠도 나도 아빠 네가 먹어.
음, 포도 냄새가 안 나네. 너는
하양이 비벼줘?
아니, 응, 응.
그냥, 그냥 줘?
그냥 좋아, 얘네들. 이거 먹으라고.
근데 그냥 줘.
여기 장가?